자, 안녕하세요. 저는 유니TV의 유니입니다. 자, 오늘 뭘 해볼 거냐면요. 얼음땡온나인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자, 봐봐요. 자, 먼저 이벤트 들어가시면 깨울 광장이 새롭게 바뀌었어요. 한번 광장으로 가보죠. 그럼 이게 그 30회 이기면 따는 아이템이에요. 이거 아까 이거 이 유니폼 말고 이 카메라랑 이 풍할 때 그거요. 자, 광장으로 한번 가볼게요. 와, 이런 식으로 바뀌었네요. 귀엽네요. 와, 굉장히 귀엽고요. 자, 어디 한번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가 광장입니다. 광장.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. 이 앞에는 그 전에 캐릭터들 있잖아요. 그 저번에 영상 보시면 될 거예요. 꿀벌이 이름이 뭐죠? BTT. BTT. 귀여워요. 안녕, 채유리님 구독자가 한이비인가요? 유튜버. 저도 유튜브 하잖아요. <laughs> 저는 그거 알고 있네요, 이 친구가. 우와. 이 친구도 있고요. 이 친구도 여기 속에 있네요. 여기가 학교인가봐요. 자, 다른 업데이트는요. 여기 보시면 이 친구들하고도 대화할 수 있고요. 자, 이건 광장 업데이트를 봐봤고요. 자, 그럼 다시 나가겠습니다. 자, 그럼. 자, 다시 홈으로 왔습니다. 자, 이 상태로는 자, 또 한번 업데이트를 봐보죠. 바뀌었어요. 네, 이거 다 봤고요. 무료 코스튬 이벤트 이게 다 가능하고요. 업데이트 내용을 확인해보면 자, 이런 식으로 광장이 바뀌고 이런 캐릭터들이 다 나왔대요. 이건 나중에 한번 대화 나눠보고요. 자, 이런 동물을 향한 애랑 이렇게 커플이랑 아까 그 한 애랑 또 애가 있어요. 자, 이런 애랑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나봐요. 확인을 할 수 있고요. 클라인이랑 이런 1등, 2등, 3등 하는 것도 이 검색창 누르셔서 하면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단 이 이벤트는 넘어가고. 자, 여러분들도 한번 엄청나게 업데이트 해보시고요. 자, 그럼 이런 영상 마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면 하면 되겠네요. 자, 그럼 안녕!